옥잠화는 중국이 원산인 백합과의 다년생 숙근초입니다. 통풍이 잘 되는 선선하고 약간 습한 곳에 심습니다. 겨울엔 지상부가 없어지나 추위에 강해 뿌리로 겨울을 잘 나고 봄에 새 잎이 올라옵니다. 생명력이 강하며 키우기 쉬운 꽃입니다. 커다란 잎과 흰 꽃이 모두 예쁘고 어린 잎은 식용하기도 합니다. 8월에서 9월경 피는 흰 꽃은 향이 아주 좋고 벌과 나비가 좋아하는 밀원식물입니다. 꽃잎이 낮에는 오므라들고 밤에 벌어집니다. 길쭉한 꽃봉오리가 옥비녀 같다 하여 옥비녀 꽃이라고도 합니다. 키는 30에서 40cm이고 강한 햇빛에서는 잎이 흰색으로 변하거나 갈색 반점이 생길 수 있어 반그늘이나 그늘에 심습니다. 나무 아래에 심으면 지피용으로 아주 훌륭합니다. 커진 포기를 늦가을이나 이른 봄에 포기 나누기를 해서 번식시킵니다. 옥잠화의 한 해 동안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겨울 동안 노지활동 잘하고 옥잠화의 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모든 호스타 종류들이 그렇듯이 옥잠화도 뾰족하게 싹이 올라옵니다. 여기저기 많이 올라왔고요. 옥잠화도 포기가 아주 잘 늘어나는 꽃이라서 여기저기 포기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싹들이 올라오고 있고 옥잠화의 잎이 시원스럽게 아주 커다랗게 펼쳐지기 때문에 이 잎만으로도 아주 훌륭합니다. 그래서 나무 아래 또는 반그늘 쪽에 심어 놓으면 반그늘을 환하게 해주는 그런 호스타 종류인데요. 잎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옥잠화를 꽤 오래전에 몇 포기를 사서 늘리고 늘리고 해서 여기저기 옥잠화가 많이 있는데요. 이렇게 커다랗게 잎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아주 풍성하고 보기가 좋습니다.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했네요. 여름에 피는 꽃인데요. 옥잠화는 꽃도 아주 훌륭하지요. 모든 호스타들이 꽃이 피는데 특히 옥잠화의 꽃은 이렇게 봉오리일 때 비녀 모양으로, 그래서 옥비녀의 모양을 닮았다 해서 옥잠화라는 그런 이름이 붙은 꽃인데요. 이렇게 꽃봉오리도 예쁘고 또 꽃도 피면 작은 백합 같은 그런 모습으로 핍니다. 이렇게 정말 예쁘죠. 그리고 향도 좋아서 옥잠화가 피면 정말 향기롭습니다. 꽃도 상당히 큰 편이고 또 모양도 예쁘고 향도 좋아서 호스타 중에서는 아주 훌륭한 꽃입니다. 이렇게 꽃이 피었고요. 향도 나고 하기 때문에 벌과 나비들이 좋아하는 밀원식물이라고 합니다. 꽃이 여기저기 피어서 아주 예쁩니다.
꽃은 꽃대를 따라 올라가면서 계속 피기 때문에 먼저 피었던 꽃이 시들어도 한동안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편 모습도 예쁘지만 이런 봉오리, 비녀 모양의 봉오리도 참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옥잠화 꽃을 좋아하는데 꽃이 계속 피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동안 예쁜 꽃을 보는 옥잠화입니다. 그늘에 심어 놓으면 정말 보기가 좋습니다. 특히 비 오는 날 옥잠화 꽃을 보면 청초한 모습이 아주 예쁜데요. 비를 맞은 모습이었고 이렇게 이제 여름에 한 차례 꽃이 피고 나면 잎이 좀 자라다가 겨울을 뿌리로 나는 월동을 하는 그런 숙근초이기 때문에 가을 무렵부터는 잎이 조금씩 시들면서 지상부가 사라지기 시작하는데요. 그때까지는 꽃이 진 후에 잎이 아주 훌륭하게 보입니다. 조금씩 잎이 시드는 모습이 보이고요. 월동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렇게 월동에 들어가면서 한 해가 지나면 그 다음 해에는 포기가 훨씬 커지면서 올라와서 또 많이 풍성해집니다. 월동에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고 월동을 하고 나면 또 새로운 싹이 예쁘게 올라옵니다.